안녕하세요, JJaRitSun입니다. 네, 지금 제 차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일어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습니다. 보시면 머리도 이렇게 까치집이고요. 근데 제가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좀 맛있는 걸 해먹으려고 해요. 한번 무슨 요리를 해먹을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真ん中を端から端にね、切れば、最初の一口から最後の一粒まで美味しさが加速。
이겁니다. 데미그라스 소스를 얹은 터지는 오므라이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저는 브이로그 영상도 찍고 도전기 영상도 찍을 예정이기 때문에 한번 카메라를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 카메라로는 요리 영상을 찍고 이걸로는 그런 제 모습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요리하러 떠나볼까요? 오므라이스 할 때 바로 햄?
혈압에 햄이든 베이컨이든 대파.
<laughs> 엄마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망해도 네가 다 먹어야 되는 거 알지?
아, 맛있을 거지. 왜냐? 나는 시판 소스를 쓸 거니까. 파는 데미그라스 소스를 쓸 거예요. 엄마가 파를 쓰라니까 대파를 써볼게요. 엄마! 대파를 얼마나 써야 되죠?
많이 잘라서 위에 거.
여기?
어, 어.
이만큼? 되게 많이 써야 되네.
쫑쫑쫑 썰어.
어, 알겠어.
화이팅.
응.
민규가 없는데 썰 수 있겠니?
아, 할 수 있어.
먹을 수 있는 거지?
어.
네가 먹어.
어. <laughs> 아, 세팅이 너무 어려워. 카메라에 이렇게 찍히고 있고요. 멋있게 요리하는 나를 보여주고 싶은데 이런 각도? 이 각도 좀 멋있는 것 같네요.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동그랗게 해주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냥 뒤집기만 잘하면 돼. 이건 뒤집게. 하나, 둘, 셋, 당황하지 말고.
살릴 수 없을 것 같다는 판단. 빨리 재빠르게. 멘붕이지만 괜찮아. 먹고 잘 살면 되지. <laughs> 어? 그래도 펼쳤을 때 비주얼은 비슷해. 응, 내꺼. 그래. 비슷해, 비슷해. 방금 엄청난 걸 알았어요. 저 서보 AF를 끄면은 초점이 움직이지 않아요. 지금 알았지만. 그래서 먹어볼게요. 맛있다. 끝! 제로 콜라와 함께. 이제 파일들을 옮기고 편집을 할 건데요. 한번 제가 편집하는 모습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